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신세계 상품권을 드립니다. 잘 모르시겠다면 지금 여기에서 정답을 확인해보세요.
Come on.
네 가지 키를 눌러보면 금방 알...
안녕. 와, 승짱 hi. 안녕. 되게 빨리 왔네. 헐, 왕, 깍, 승엽아. 헐, 오빠당. 안녕.
안 써본 사람이 있어도 한 번만 쓰는 거 아닐까요?
Come on. 아, 합주 준비 중인가? 아닙니다. Hi hi, 안녕.
高槻と言います。いつもお世話になっています。
헐, 시덕이야. 네, 시덕이 스케줄하고 왔습니다. 회승이 무물 끝나자마자 우야가. 아니, 그러니까요. 회승이도 그걸 하더라고요.
決まりでドライバーを用意します。
안 졸려요? 지금 쌍꺼풀이 생겼습니다. 졸린가 봅니다.
ストロひゃくを希望します。
왔어, 안녕. 승짱 어디야? 저는 지금 숙소입니다. 승짱도 하고 싶나? 네, 해보고 싶네요. 운동 가야 되는데 운동 해야죠, 해야죠. 아, 진짜 쌍꺼풀 너무 심하게 졌다.
誰の声なんですか？
妻の声だ。にねんまえに死んだ。
무, 무물 언제 할까요? 무물. 저 할 줄 모르는데 한번 멤버들한테 물어봐서 해볼게요. 오늘 운동 잘했어? 나 잘했어. 오, 잘했어요. 저는 오늘 운동 안 했죠. 운동, 운동을 아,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알바 중인데 오늘 사람 없길 빌어줘. 사람 없길. 숙소는 처음 듣는데 쇼. 아, 좀 멀리 와가지고 숙소를 잡았습니다. 전 아직 회사예요. 오. 오늘 저녁 식사 메뉴는 뭐예요? 오늘 저녁 식사 메뉴 아직 잘 모르겠네요. 스코틀랜드는 오전 열 시 오십이 분입니다. 오, 오전. 아침이네요. Good morning. 무물 저도 한번 멤버들한테 물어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妹を探しに来たんです。
새벽부터 가더니 멀리 갔구나. 네.
何も感じない。何もないと。
승짱 머리가 왜 가닥가닥 졌어요?
十分って大事なの。違嘘くじの故障されてんの？
오랜만에 또 세팅한 시덕이, 아니 시덕이 겸 승짱이어서 딱 마침 우회압 타이밍이라 <gasps> 구 개월 동안 십 킬로그램 감량했어.
るじゃん。
칭찬해줘. 이야, 진짜 대단한 건데 너무 잘했어요. 근데 건강하게 하십시오. 젖은 머리네. 그니까요. 오랜만이지 않아요 되게? 이런 세팅된 머리. 나 허리가 너무 아파서 병원 갔어요. 저기 저기 그 폼롤러 하십시오. 잘 풀어줘야 돼요. 이쪽 쌍꺼풀이 분명히 없었는데 오늘 아침만 해도 잠시 자고 일어났더니 생겼더라고요. 오늘 밤 일찍 자. 알겠어요. 범이 부시개 듣기 좋은 날이에요. 그쵸. 범이 부시개 딱 듣기 좋은 날인데 오늘 조금 춥네요.
Parmi quarante-cinq.
폼롤러 제일 딱딱한 걸로요? 모르겠어요. 그 강도가 있나요? 승장 나 지금 논문 잘 쓰고 있어요. 칭찬해줘. 칭찬합니다. 논문.
Alors, s'il vous plaît, je vais vous demander de vous Docteur Moretti, d'un millier d'emplois et du rayonnement de la France dans le monde. Le papa, il est où? Il n'y a pas de papa du tout.
어, 끊겨요?
Moi, j'appelle ce travail. Mon père doit mourir, ma mère est seule, elle a besoin de moi.
어, 나 지금 너무 자세가 버릇이 없나? 승장 눈이 짱 커졌네요. 쌍꺼풀이 생겨서 그렇습니다. 나 오늘 엠피아 삼 기 가입했어. 잘했어. 끊기지만 안 끊겨.
Confiance en l'amour! Unissons nos efforts, on peut y arriver.
버릇없게 말해주세요. 안 됩니다.
승짱의 주사는 궁금해. 저는 엄청 하이가 됩니다. 텐션이 엄청 오릅니다. 조금 톡톡거려. 그래요? 이놈의 휴대폰. 아이, 뭐 방귀를 쳤다고 무슨. 하, 정말 우리 멤버 같은 엠피아가 있구만. 반말라, 반말라방 어때요? 티비 소리예요? 네, 티비 소리입니다. 뭐라도 좀 틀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뭐라도 틀었습니다 지금. 반말로 얘기해달라고. 그러면은 엔피아도 반말로 얘기하십시오. 그럼 저도 반말하죠. 근데 존댓말 쓰면 좋다. 응, 응, 알겠어. 응, 콜 가능. 야, 이승협 바보. 그거는 반말이기 이전에. 응? 아, 끊긴다. 야, 승협 왜? 뭐? 오키. 오빠 뭐 했어? 나는 오늘 촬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끝났어. 그랬더니 벌써 해가 졌어. 승협아, 내일 뭐하냐? 내일은 내일은 매니저님이랑 맛있는 걸 먹을 거야. 승협아, 집 앞이야 나와. 미안, 나 지금 집, 집 아니야. 어쩔 티비? 나 반말 어색해? <laughs> 반말 어색해? 해보자. 진지는 먹었나? 진지는 곧 먹는다.
한국 영화, 드라마도 한글 자막 켜고 보자. 왜? 써보면 아실 거예요. 한글 자막이 명상
응, 많이 어색해. 안, 안 어색해.
한글 자막 속으로.
에이아이야? 어, 에이아이야.
옵션 키를 누르면
승협아, 난 빈지노야. <laughs> 새 앨범 언제 나와요? <laughs> 갑자기? 아, 빈지노 너무 좋아합니다. 아, 너무 좋아한다. 빈지노 너무 좋아한다.
강사가 될 수 없습니다.
기가 승협아, 티비 꺼줘.
속으로 론칭 이벤트 만나볼까요?
다음 중 한글 자막 설정을 위해 눌러야 하는 것은? 방금 전 영상 기억하시나요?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
왜 번역기 말투야? 아니 어색하다 그러니까 지금 어색해지는 것 같잖아. 나 괜찮아.
여기에서
나 괜찮아.
네 가지 키를 눌러보면 금방 아실
잠 얼마 못 잤어? 원래 열한 시에 자서 한 네 시 반 정도까지 잘 예정이었는데 도중에 깨가지고 두 시 반부터 이제 잠을 못 자기 시작하면서 배가 너무 고픈 거야.
추첨을 통해 감상해보세요.
그래가지고
낯설은 상황이 있어도
만두 그때 이제 엠피아드랑 장본 김치만두 네 개에다가 핫도그 먹었어. 아니 원래 맨날 늦게 자다가 갑자기 일찍 자버리니까 이게 깨버리더라고? 그게 아직 있니? 어, 아직 있어. 근데 회승이 집에 그 만두가 있는데 그게 진짜 맛있더라고. 그래서 그거 사려고 다 먹으면. 영통 팬싸로 승엽아라고 부르면 놀라지? 안 놀라는데? 야, 이승협 빨간 머리는 나. 빨간 머리는 다시 할 일이 있을까? 오, 맞아. 그 만두 맞아. 어떻게 알았어? 핫도그 포즈 해줘. 목장 길다 기린인 줄. 아니 촬영을 하는데 내가 자꾸 자세가 계속 이렇게 점점 이렇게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있어 보려고. 치즈케이크 좋아요. 치즈케이크보단 초코케이크 좋아요. 그게 핫도그라고? 어, 누나가 저 옛날에 어렸을 때 놀릴 때 이렇게 놀렸습니다. 핫도그라고.
강사가 돼서 꿈을 이루면
오, 진짜 약간 통모짜 핫도그 같아. 고마워.
그러니까 그냥
점난 핫도그.
계속 이렇게 있어주면 안 돼?
통모자보단 먹물에 한 표. 승장 퇴근길인데요. 근데요. 살쪄 승엽아. 지금 이 킬로그램 쪘어요. 파란 머리, 와, 어울릴까요? 무지개로 머리 염색하는 건 어때요? 진짜 엔피아들이 나 염색했으면 좋겠나 보다. 기회 될, 기회 될 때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라색 머리는 어때? 저랑 파랑이랑 진리라고요? 진짜? 그냥 누워 키키. 지금 누우면 잠들 수도 있어요. 휴대폰 떨어뜨리고. 나는 검정이 좋아. 저도 검정 좋습니다. 근데 이게 염색하는 것도 사실 뭐 아무렇지도 않은데 염색하고 이제 막 머리 끊어지고. 저녁 먹고 자. 네, 저녁 먹고 잘라고요. 아니, 나 왜 존댓말 쓰고 있지? 저녁 먹고 잘 거야.
I'm not gonna blow the whistle. You didn't do nothing against me. Let's come on now.
흑발도 좋은데 새로운 모습도 보고 싶어. 알겠어. 내가 꼭 새로운 모습 보여줄게. 관리하는 게 귀찮긴 해. 아니, 근데 엔피아가 좋아하면 할 수 있어. 근데 어울릴까? 반말 쓰면 바로 단호해지네. 승엽아, 반말 지켜. 알겠어. 오늘만. 운동하면 색색의 땀이 나나요? 아, 근데 그때 저기 빨간 머리하고 운동했는데 빨간 머리 떨어지더라고요. 대머리여도 사랑한다고. 오, 아닐 것 같은데. 나 육 일 뒤면 짱피야 일 주년임. 아, 짱피야 일 주년인데 진짜 내가 뭔가를 더 많이 주고 싶다. 올해는 진짜 그랬으면 좋겠어. 진짜 내가 더 노력할게.
변발? 변발이 뭐죠?
One day you wake up and realize you're not sure who the good guys are anymore. Off the books.
What kind of bad stuff do you do?
Breaking and entering.
아, 금발. 야, 금발.
You name it, I probably
근데 어쨌든 탈, 저기 염색하면 탈색하잖아요.
out on my
그 염색하기 전에 탈색 머리가 굉장히 초사이언 같아요.
It's time. I know I wasn't a great father, but I'd like to be the best grandfather I can be.
티켓팅 성공할 기를 줘.
Federal agent involved in a secret F B I program.
오렌지색.
The United States
샤워 끝났어요. 샤워해야 됩니다.
under the guise of protecting
과자 추천. 저는 짭조름한 거 좋아해요. 진짜 짭조름한 거.
the director of the F B I. How many more looking the other way?
짭조름한 거 드십시오. 그 손가락에 묻는 거.
Confused about our relationship. You are my weapon. You work for me. Count me out. You show me.
민트색. 와, 그거는 진짜 소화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아! 존댓말하는 승엽이 바보. 소화하기 힘들 것 같은데 그건? 핑크색도 한번 다시 해보고 싶긴 해.
You'll be finished before they
핑크색. 근데 그때 뭔가 그 머리에 대한 그런 거보다 있잖아. 그때 이제 멤버들이랑 뮤비를 제주도에서 찍고 그 제주도에서 그 밤에 막 멤버들이랑 뛰고 그냥 그런 추억들?
Want
그리고 이제 막 방 저기 음악 방송하면은 우리 엔피아들 와가지고 응원해주고 약간 그런 추억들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오빠 저 오늘 대표님 눈치가 너무 보이는 상황임에도 다른 직원을 위해서 좋은 것을 얻어냈어요. 칭찬해주세요. 괜히 안 좋게 보인 것 같아서 마음이 불편하고 그래요. 근데 그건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어쨌든 주위 동료들을 위해서 한 일이잖아요. 이미 지나간 일인 거에 이제 크게 막
What you do?
I didn't do anything.
마음 쓰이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최대한 버리세요. 앞으로 잘하면 됩니다. 앞으로. 아! 앞으로 잘해.
This kind of situation.
아, 오늘 블, 저 블랙 짜장면 먹는 날이에요?
앞으로 잘하세요 하니까 뒤로 잘하면 안 됨? 앞으로 잘해야 됩니다. 뒤돌아보지 마세요. 이미 지나간 거기 때문에. 나 자동차 사려고 하는데 무슨 색깔 고민이야. 아, 무슨 색깔로 고민 중이야. 좀 도와줘. 흰색이나 검은색 중에 골라줘. 저는 세차를 굉장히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알겠어, 알겠어. <laughs> 존댓말. 저는, 아니, 나는 세차를 하는 편이 아, 아니기 때문에 자주. 야, 말이 어렵네. 그 깜장이 추천할게. 세차 안 하면 흰색 사야 된다고요? 아, 사야 된다고? 흰색 아이보리색 되는데? 검정색은 여름에 더운데. 사실 자기 마음에 드는 거 하는 게 짱입니다. 아, 짱이야. 아, 반말하면 고장나. 고장난다고. 그 정도로 세차를 안 한다고? 아니, 진짜 어쩔 수 없이 안 하게 되는 날이 있어. 세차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너무 바빠. 운동을 해야 돼. 뭐 갑자기 내일 비가 와. 뭐 약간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 하얀색이 아이보리 되지.
You're becoming quite a celebrity.
승엽아 운전하는 모습 보여줘 나중에 꼭. 어. 내가 운전을 두 손으로 해서 나중에 매니저님 타시면 보여줄게. 나 봐야 되는데 데이터가 없다. 흑흑. 나중에 와이파이로 봐. 운전은 발로 하는 거지. 그러면 안 돼. 운전 발로 하면 안 돼.
오늘 뭐 먹었어? 오늘 아침에, 아, 아침 말고 새벽에 만두랑 핫도그 먹고, 그리고 저기 햄버거 먹었어.
Je vois le talent qu'elle a, cette fille. C'était formidable.
승장, 나 다음 주 놀이공원 갈 건데 매번 무서워서 놀이기구 못 타는데 이번에 가서 도전하려고. 이십오 년 살면서 처음 도전인데 응원해줘. 나도 초등학교 때 그 다른 거는 다 안 무서웠는데 막 도는 거 있잖아. 그 도는 게 엄청 무서웠거든. 막상 처음 타면 별게 아니야. 근데 그때는 하나도 안 무섭고 엄청 재밌게 탔던 것들이 지금 타면 다시 무서울 것 같아. 뭐 어쨌든 타면 별거 아니야. 그냥 타봐. Red Light behind. Red Light. Red Light는 처음에 내가 딱 그 가사를 쓰는데 나는 당연히 내가 가사만 쓰게 될 줄 알았는데 그 가사를 쓰기 전, 전에 일단 누가 부르는 건지 아, 알아야 어울리게 쓰잖아. 그래서 누가 부르냐고 물어봤는데 내가 부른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까? 뭔가 그냥 사랑 이야기는 아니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내일을 봤어. 저기 웹툰을 봤는데 무슨 테마로 곡을 쓸까, 가사를 쓸까 했는데 봤더니 딱 위험한 순간에 그 휴대폰에 불빛이 빨간 불이 딱 들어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레드라이트다. 그러고 가사를 작업하게 됐지.
작품은 진다. 그 작품은 지는 거야.
야, 제이던 웹툰 추천해. 나 웹툰 안 보는데.
올 것이 왔다.
거절하겠습니다. 내가 이런 취급을 받으려고 여기 나왔나. 팔다리 부러져도 되니까 진짜 쏟아붓고 나와야지.
왜냐면 나는 내가 부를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 회승이가 하려나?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물어봤는데 나더라고. 점메추 저녁은 삼겹살 먹자. 아, 확실히 다음에는 그 존댓말 써야겠다. 이게 대화하기가 어렵네. 여튼 여러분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게요. 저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래. 바로 안 되래. 오늘 푹 쉬고 또 그 무물, 무물이었나? 저기 멤버들한테 물어보고 나도 꼭 해볼게요. 와줘서 고마워. 나도 고마워요.
Why are you here?
뭐 먹어? 잘 모르겠네요. 이제 곧 매니저님. 잘가. 사랑해. 나도 사랑해. 또 올게요. 나는 답장 못 받을 것 같아. 무물 어려움. 내가 빨리빨리 대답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오늘 잘 자고요. 나도 오늘 어제 못 잔 거 몰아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